오늘 주제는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것 같습니다. 바로 치매 예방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치매 예방을 보면 유튜브, 신문, 기타 광고 등을 보면 방법이 너무 많습니다. 치매 예방을 놓고 보면 가장 많이 듣는 얘기들이 이런 것일 겁니다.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심장병 치료 및 관리, 체중 조절, 금연, 과일식이나 비타민 섭취 등 말입니다. 이런 거는 솔직히 다 알고 있거나 하고 있는 내용이라 특별함을 느끼지 못하실 겁니다. 사실 치매 예방에 대해 한 가지만 얘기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란셋이라는 유명한 논문을 인용하여 치매 예방 관련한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현재 치매는 약 40%가 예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럼 60%는 어쩔 수 없다는 얘기인가? 나이 들면 치매 걸리는 거 아니냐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 반대로 우리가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 뭔가 할 수 있다는 것에 초점을 두어야 합니다. 그걸 열심히 한다면 치매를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도대체 어떠한 것을 하면 치매 인구를 줄일 수 있는가 연구를 했습니다. 어른을 보통 이제 30대, 40대 이상으로 보는데 이 시기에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먼저 청력 손상을 상당히 주의해야 합니다. 너무 강한 것으로 귀를 자극하면 청각을 담당하는 신경이 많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어폰을 이용하실 때 주의하면 좋겠죠? 다음으로 머리를 다치면 안 됩니다. 치매뿐 아니라 너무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이때부터 이제 고혈압이 나타나기 시작되어 혈압도 관리해야 하고 술을 지나치게 마시면 당연히 머리뿐 아니라 몸에도 좋지 않겠죠? 그리고 살이 찌면 치매에 걸릴 위험이 증가됩니다. 40대까지는 자기 체중을 관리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50대가 넘어서 60대로 넘어가게 되면 그때는 살이 급격히 빠져 오히려 살이 어느 정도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그때까지 담배를 피우고 있다면 무조건 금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때 여성들의 경우 폐경기가 오고 남성들도 정년퇴직을 하는 이 시기가 오게 되면 우울증에 많이 빠져 우울증 관리를 잘 하셔야 합니다. 특히 중요한 것이 이제 나이를 먹을수록 독거노인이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혼자 사시는 거 상당히 위험합니다. 다시 정리드리자면 40, 50대 치매 예방법은 이러하고 60대 이후 치매 예방법은 이러합니다. 또한 점점 독거노인이 늘어나고 있는 것에 있어서 경각심을 가져야 되고 혼자 집에 사시더라도 같이 지낼 수 있는 공동체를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같이 생각을 나누고 같이 삶을 나눌 수 있는 이 공동체가 있어야 치매를 예방하고 있는 중요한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특히 운동이 정말 중요합니다. 저는 운동만큼 알츠하이머 그리고 다른 종류의 치매에 있어서 예방을 논하기에 적절한 것은 없다고 얘기합니다. 약보다 운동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보통 심장병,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비만 같은 것을 생활습관병이라고 합니다. 나이 들어서 습관이 잘못 들어 만들어지는 병들의 한 가지 공통적으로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운동입니다. 그러니 운동 자체가 생활습관병을 줄여줍니다. 그런데 운동이 대체 왜 치매와 관련이 있을까요? 심장병, 고혈압 같은 것들은 뇌로 가는 혈관이 어떻게 될까요? 혈관에 벽이 생깁니다.
뇌에 있어서 혈액을 순환시키려면 엄청난 에너지를 필요로 하고 거기에 엄청난 피가 순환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혈관이 좋지 않으면 그 자체로 뇌 건강을 떨어뜨리고 뇌 효율성을 떨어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동을 하게 됐을 때 혈관벽을 망가뜨리는 것을 건강하게 보존시켜 위험 요소를 덜게 되고 거기다가 스트레스까지 해소가 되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코티졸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지나치게 분출이 되면 각성 상태가 되어 너무 예민해져 뇌 신경세포들이 빨리 약해집니다. 그런데 운동이 이것을 끊어줘 운동을 할 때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혈류가 잘 돌아가 몸 안에 있는 노폐물을 끄집어냅니다. 노폐물을 빼는 게 왜 좋냐면 알츠하이머는 베타아밀로이드와 타우라는 단백질이 쌓이는 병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쌓이는 노폐물을 끄집어내야 합니다. 그리고 운동을 하게 되면 우리 몸에서 자체적으로 신경이 더 잘 살아나게 하는 여러 가지 물질을 분비합니다. 그러니 죽어가는 신경이라도 운동을 해서 자극이 되어 남아있는 신경을 살리게 됩니다. 이처럼 운동을 하면 위험요소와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노폐물도 제거해주어 신경성장 인자도 만들어주니 이만한 약이 어디 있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운동 자체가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쉽게 생각해서 사람이 움직이지 않으면 뇌가 작아지게 됩니다. 운동을 하면 뇌 건강에도 좋고 신경과 신경 사이에 돌기가 나서 서로 연결을 많이 시켜줍니다. 이 연결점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는 더 현명하고 더 효과적으로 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이게 별로 안 붙어있는 사람들은 병이 걸리며 기억의 고리가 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즉 뇌를 열심히 훈련시키면 끊어진 부분을 예비할 수 있는 예비능을 데리고 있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교육을 통해 확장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비능을 확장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여러 가지 행동이나 활동들이 뇌의 예비능을 확장시키기 때문에 예방에 효과가 있는 겁니다. 나이가 들어도 치매에 안 걸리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보니 밥 먹을 때 수다를 떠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식탁 공동체가 있다는 것입니다. 즉 식사는 혼자 혼밥하는 것보다는 같이 모여서 수다 떨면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타민 섭취는 많은 분들이 이미 과다할 정도로 많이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 이보다 더 좋은 것은 살아있는 비타민을 드시는 겁니다. 바로 야채, 과일로 말입니다. 그리고 햇볕을 보면서 비타민 D 합성해주세요. 그게 더 중요합니다. 비타민 D를 약으로만 맨날 먹는 것보다는 움직이면서 살아있는 것들을 섭취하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치매의 방법 정리해드립니다. 먼저 운동을 기초로 세워주세요. 그 다음 두 가지만 생각합니다. 뇌를 병들지 않게 하고 뇌의 예비능을 극대화하는 겁니다. 이처럼 본질이 갖고 있는 만성질환 관리를 철저히 하면 됩니다. 뇌 손상을 방지하고 식사관리 잘하면 됩니다. 이처럼 치매의 방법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사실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 단지 이것을 실천하고 함께할 수 있는 공동체가 같이 있다면 우리는 치매를 예방하는 그 길에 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치매는 뇌의 병입니다. 그렇지만 치매를 불치병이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치매는 난치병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과정에서 인지능력이 떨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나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대응을 예쁜 말이 예쁜 치매를 만든다는 기본적인 태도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치매 환자도 감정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고 이러한 분들을 돕기 위해 가족들만 희생하라고 하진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 병과 동행해야 합니다. 치매는 절대 전쟁의 대상이 아니라 동행의 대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얘기한 것 중 가장 확실한 예방법은 운동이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더해 뇌가 더 상하지 않게 예비능을 최대한으로 늘리는 역할을 해주는 것이 치매에 대항하는 여러 가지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건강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나요? 분명 알고 있던 부분도 있으셨을 거고 새롭게 발견하게 된 부분도 있으셨을 겁니다. 이처럼 일상에서 많은 분들이 알게 모르게 삶 가운데 참 많은 건강 정보를 놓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여러 분야에 있어서 많은 건강 정보들이 채널에 가득 있으니 관심 있는 분야가 있다면 한번 챙겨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이 있듯이 건강도 아는 만큼 챙길 수가 있습니다. 분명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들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 귀한 건강 정보들 꼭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건강해야 무언가를 할 수 있으니 말입니다. 그리고 예방은 치료보다 더 좋으니 꼭 치매와 같은 질병들 예방하시어 건강 챙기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건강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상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함께해요.